네, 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빅터입니다. 오늘은 스트라이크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내부적으로 중요한 호재가 확인된 만큼 지금 구간에서도 큰 수익 노려볼 수 있는 기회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차트를 잠깐 보시면 올해 초부터 계속 꾸준하게 하락하던 종목이었습니다. 하지만 6월 말부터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몇 차례 나왔죠. 이런 하락 추세에서 갑작스런 매수세가 나왔다는 건 개미들만으로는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에 세력들이 진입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7월에 40%가량 상승이 나오면서 앞선 매물대 물량들 흡수하려 했으나 생각보다 이 매물대에 개미들의 시체가 많았는지 매도세를 이기지 못하고 다시 빠지는 모습인데요. 그렇게 어제 오늘 거래량이 터지면서 계속 앞선 매물대를 흡수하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통 이런 흐름은 확실한 재료가 붙을 때 시세가 다시 한번 강하게 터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근데 아까 제가 스트라이크 대형 호재 하나 들고 왔다고 했잖아요. 바로 mainnet 출시가 내부적으로 확정됐다는 소식을 입수했습니다. 이 mainnet 출시에 맞춰서 강한 상승 흐름 전개될 거라 보고 있고요. 여기서 mainnet이 뭔지 쉽게 설명드리자면 실제로 코인을 사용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거듭나는 과정인데요. 주식으로 치면 비상장 주식이 상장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엄청난 호재죠. 실제로 올해 2월에 베라체인이 mainnet을 출시하면서 700%가 넘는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그만큼 단기적으로 가격을 폭등시키는 대형 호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하지만 이 좋은 호재가 있다 하더라도 이 mainnet 출시를 정확히 모른다면 수익 내기 어렵겠죠. 괜히 시세만 보고 따라 들어갔다가 고점에서 물린 채 세력들한테 설거지당하고 계좌가 반토막 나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mainnet 일정을 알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결국 이 mainnet 정보를 먼저 아는 사람들이 수익을 가져가는 구조인데요. 그래서 제가 입수한 스트라이크 mainnet 출시 일정부터 세력들 목표 가격까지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알려드릴 건데, 먼저 mainnet 출시가 왜 중요한지 실제 사례부터 잠깐 보겠습니다. mainnet은 시장에서 대형 호재로 작용하기 때문에 출시 발표가 나오면서 가격 급등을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수이, 바빌론, 에이프, 파이 같은 코인들이 mainnet의 수혜를 본 케이스입니다. 실제 차트를 보면 수이코인이 mainnet으로 2000% 급등했고요. 파이코인 같은 경우에도 mainnet 출시와 함께 100%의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얼마나 큰 호재로 작용하는지 감이 오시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mainnet 일정만 알고 있으면 지금 같은 조정장에서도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mainnet 일정 전에 저렴한 가격에 미리 매수하고 mainnet 재료로 상승할 때 매도하면 쉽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는 mainnet 일정이나 재단 내부 정보를 미리 아는 게 쉽지 않죠. 이미 뉴스가 나오고 언론에 발표되고 나면 세력들이 가격을 올리고 설거지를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세력들은 절대 일반인들이 쉽게 돈 벌게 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스트라이크 mainnet 출시 일정과 재단의 목표가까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공유드릴 건데, 지금 영상 하단에 보이는 연락처 010-8240-4580으로 일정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메인넷 출시 일정과 재단 측 매수매도 타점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는 스트라이크 재단 측과 공식적인 미팅을 통해 직접 확인한 내용이고요. 이 정보를 드리면서 돈을 요구하거나 가입을 유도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괜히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실제로 제가 4월에 바빌론 코인 mainnet 출시 일정을 입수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문자로 공유드렸습니다. 이분들 모두 80% 이상 큰 수익 얻어가셨고요. 여러분도 이분들처럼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물론 이 정보를 받아보시고 실제 매수를 하는 건 어디까지나 구독자님들의 선택인데요. 일정 먼저 받아보시고 직접 검증하신 후에 다음 종목부터 참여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현재 제가 다른 재단 측과 미팅을 진행하면서 다양한 코인 정보들을 입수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단 현재 mainnet 일정은 선착순 단 1000명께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더 많은 구독자님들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은 크지만 제가 제한 없이 모집해서 매수세가 몰리면 수급이 꼬일 수도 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선착순으로 제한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현재 700명을 넘긴 상태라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010-8240-4580으로 일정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나 가입 유도 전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정보들 혼자 알고 혼자 수익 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공유하는 이유 궁금하실 텐데요. 저 역시 코인 초창기 때 혼자 투자하면서 세력에게 여러 차례 털리고 밤낮 없이 차트를 분석해도 결과는 좋지 않았습니다. 항상 이게 맞나? 막막하고 답답했었는데 여러분도 저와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와 같은 고민을 하는 분들과 함께 버틸 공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제 역량 안에서라도 절실한 분들 도와드리고자 합니다. 아직 매매 방향을 잘 모르시거나 누군가 길잡이가 되어주길 원하시는 분, 리스크 없이 안전하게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좋은 결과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일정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부담 없이 문자 주시면 되고, 현재 인원이 마감되더라도 다른 코인 정보로 다시 참여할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분석가 빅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